우리 교회는 이제 7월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 여름 성경학교 시즌입니다. 그래서 각 부서에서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을 위하여서 선생님들과 교역자들이 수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금년에는 특별히 우리 청소년부에서 필리핀 바탕가스의 선교 비전 출입을 다녀옵니다. 7월 26일부터 7일 동안 이제 다녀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 시즌을 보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과 우리 자녀들이 여름 성경학교 기간 동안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을 만나 배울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은 어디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배울 수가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 배웁기를 소망했고 그것이 메시아 대망사상으로 이어집니다. 수백 년 동안 그들은 메시아 오시기를 기다렸고 소망했습니다. 이스라엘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방인들 가운데에서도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갈구하고 하나님 만나 뵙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 그것은 마치 부모의 형상을 지닌 자녀가 부모님 얼굴 뵙기를 갈망하는 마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인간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본래부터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잘못되어서 우상을 섬기는 현상으로 나타날 때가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학자들 가운데에서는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얻을 때까지는 참된 안식을 얻을 수가 없다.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 뵙고 기쁨으로 예배하기 전까지는 참된 평강을 누릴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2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은 주로 크리스마스 때에 많이 읽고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성탄절 설교를 많이 하는 성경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7월 하순에 이런 성경 본문을 읽고 지금 설교를 듣고 있으니 여름에 크리스마스인가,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가왔는가, 그런 생각이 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크리스마스는 사실 12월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기쁨으로 예배하면 그 날이 내 인생의 크리스마스가 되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말은 Christ, Mass 두 말이 결합된 말인데 그리스도 경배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동방박사 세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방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도 하나님을 만나 뵙고 싶은 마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직업적으로 하늘의 별을 관찰하는 천문학자들이었습니다. 하늘의 별을 관찰하고 연구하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 뵙고 싶다 하는 그런 영적인 소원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루는 어두운 밤 하늘에서 이상한 별, 새로운 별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관찰하고 연구한 바에 따르면 저 위치에서 저렇게 빛나는 별은 메시아 탄생을 알려주는 사인입니다. 메시아는 인류의 역사와 인류의 운명을 바꾸어 놓을 신의 아들이지요. 지금까지 많은 별들을 진지하게 성실하게 연구해온 이 동방박사들은 이번에 발견한 이 새로운 별에 모든 것을 다 걸게 됩니다. 그래서 채비를 하고 그 별을 따라 여행을 시작합니다. 낮에는 <laughs> 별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세상의 빛들이 너무 강하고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어두운 밤이 되어서야 그 별이 또렷하게 나타납니다. 동방박사들은 세상 사람들이 잠들어 있는 고요한 시간에 일어나 그 별을 바라보며 별이 인도하는 대로 여행을 합니다. 정말 정처 없는 길이었습니다. 별의 목적지가 정확히 어딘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믿음을 따라 순종하는 마음으로 걷고 또 걸을 뿐이었습니다.
땅을 보고 가는 길이 아니라 하늘만 보고 가는 길이었습니다. 걷다 보니 걷다 보니 엄청나게 많이 걸었습니다. 지나온 길들을 생각해 보니까 거기에는 강도 있었고 산도 있었고 마을도 있었고 숲도 있었고 광야도 있었습니다. 혼자 온다면 도무지 여기까지 걸어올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셋이 함께 걸어왔기 때문에, 셋 중에 어느 하나도 중간에 포기하는 이가 없었기 때문에 무사히 여기까지 걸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동방박사들이 별 따라가는 길을 생각하다가 잠시 멈추어 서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메시아 탄생지로 안내하는 이 위대한 별의 이야기는 2000년 동안 내려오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이 삶의 궁극적인 의미를 찾아 순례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진리와 행복을 찾아 여러 가지 역경을 극복해 가면서 그 진리와 그 행복에 도달하는 이야기라고도 해석이 됩니다. 각자의 인생에서 만난 별은 자동차 내비게이션처럼 그렇게 정확한 목적지를 안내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삶의 의미와 구원을 추구하는 모든 인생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또 하나의 동방박사들처럼 자기 삶의 궁극적인 의미를 찾아서 여행하는 삶과 같다 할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부터인가 내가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허망하게 죽을 것인가? 그렇지 않아야 되지 않겠는가? 내 삶의 참다운 의미는 무엇인가? 고민하고 방황하다가 나도 내 삶의 참다운 의미를 찾아서 한번 여행을 해보아야 하겠다. 그와 같은 별 같은 생각이 마음속에 떠오르면서 동방박사들처럼 영적인 순례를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별 따라 수천리 길을 걸어온 동방박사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시민들은 이상한 옷차림으로 그들과 다른 모습을 한 동방박사들을 보고 만나는 이마다 묻습니다. 당신들은 어디로부터 왔으며 무슨 목적으로 여기까지 왔습니까? 그때마다 동방박사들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여기에 왔습니다.
메시아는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다고 했으니 유대인의 왕이라면은 오랫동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을 것이고 메시아가 태어난 그곳을 알고 있으리라고 동방박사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다수 유대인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모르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무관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동방박사의 이런 질문은 예루살렘 시민들을 술렁거리게 만들었고 이 소식이 곧바로 헤롯 대왕의 귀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땅의 왕권을 오래오래 가지고 싶고 누리고 싶어하는 이 욕심 많은 헤롯 대왕은 선수를 치고 싶어서 대제사장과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서기관들을 왕궁으로 불러 모읍니다. 히브리 말로 메시아, 헬라 말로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어디서 태어나겠느냐? 빨리 말하라. 다그칩니다. 그러자 서기관들이 성경 전문가답게 즉문즉답을 합니다. 왕이시여, 그곳은 베들레헴입니다. 확실하냐? 그 근거가 뭐냐? 예, 구약성경 미가서 5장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보면 메시아 탄생 장소가 예언되어 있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들 앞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는 것을 지켜보던 동방 박사들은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메시아의 별이 지금 이 도시 하늘 위에 있는데 이방 사람인 우리가 이곳에 나타나기까지 이 도시 사람들은 정작 모르고 있었다는 말인가? 정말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메시아가 나타나기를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었던 것인가? 그리고 성경을 잘 알고 있다는 서기관들은 메시아가 태어날 장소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왜 거기 먼저 가서 경배할 생각은 하지 않고 여기서 말만 하고 앉아 있을까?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헤롯 대왕의 배려 덕분에 메시아가 태어날 정확한 장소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장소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10km 남쪽에 있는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작은 마을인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10km라고 하면은 약 25리 정도. 천천히 걸어가도 넉넉 잡아 3시간만 더 걸어가면 드디어 메시아를 뵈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합니다.
다시 채비를 해서 길을 떠나려 하는데 아주 머리가 좋은 헤롯 대왕이 출발 직전에 동방 박사들을 따로 조용히 불러서 그 별이 하늘에서 언제부터 나타났는지 정확한 때를 물었습니다. 그 때를 알면 그 아이의 생일을 알 수 있고, 그러면 그때 태어난 그 아이만 제거하면 자기의 왕권이 안전할 것이라는 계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그러한 속 생각을 숨기고 동방 박사들을 보내면서 베들레헴에 가서 그 아기를 찾아내거든 나한테도 연락을 주시오. 나도 가서 그 아이에게 경배하려 하오 라고 미소를 지으며 환송을 해줍니다. 어두운 밤이 되자 다시 하늘에 그 별이 나타나서 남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을 따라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한 25리쯤 걸었을 때 앞서 인도하던 그 별이 딱 멈추어 섰습니다. 그들은 멈추어 선 하늘의 그 별을 보고 크게 기뻐하면서 그제서야 땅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동안 하늘의 별만 보고 수천리 길을 걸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별이 멈추어 섰으니 바로 그 장소입니다. 메시아를 경배하기 위하여. 그런데 땅을 보자 그곳은 정말 허름한 외양간이었습니다. 정말 뜻밖이었습니다. 그곳은 소똥 말똥 냄새가 가득하고 짐승 여물과 건초 더미가 가득한 창고 같은 곳이었습니다. 아니, 메시아의 별이 인도한 곳이 바로 이런 곳이었단 말인가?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닐까? 어떻게 이런 곳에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태어나실 수 있단 말인가? 3시간 전에 보았던 그 화려하고 거룩한 예루살렘 성이라면 모를까? 어찌 이렇게 누추한 곳에서 신의 아들이 태어나서 인류 역사를 바꾸고 인류의 운명을 바꾼단 말인가? 이해가 안 되었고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동방의 하늘에 나타나서 자기들을 오랫동안 인도하여 온 하늘의 그 별은 바로 이곳에 멈추어 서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고 이곳을 비추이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마구간이었고 마구간에 아기가 있었습니다. 그 아기 곁에는 엄마 마리아가 함께 있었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하늘의 별은 마구간에 있는 이 아기가 바로 메시아이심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동방박사들은 잠시 혼란스러웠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자기들의 기대와 상식에 따르면 이런 곳에서 이렇게 가난하게 태어난 아이가 메시아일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별은 이곳 마구간에 태어난 이 아이가 메시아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할 것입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동방박사들은 자신의 기대와 상식을 내려놓고 하늘의 지시에 순종합니다. 지금까지 수천리 길을 별만 보고 따라왔습니다. 그 별이 멈추선 곳이 이곳입니다. 그런 고로 이곳에 있는 아이에게 경배를 드립니다. 가지고 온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아이에게 드리고 엎드려 절을 합니다. 황금을 드린다는 것은 이 아이가 바로 임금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유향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이 누추한 곳에 태어난 이 연약한 가난한 아이가 대제사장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몰약, 아주 귀한 향료인 몰약을 드린다는 것은 이 아이가 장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목숨을 어린 양처럼 희생제물로 드리는 대속제물이 된다 하는 뜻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것은 도저히 믿기지 않는 것입니다. 너무나 누추하고 너무나 가난하고 너무나 연약한 이 아이가 어떻게 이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나 그들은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하늘의 별이 지금까지 인도하고 증거하는 그 증거에 순종하여 아기에게 엎드려 절을 하며 그와 같은 신앙 고백을 드리며 보배합을 열어 귀한 선물을 드렸던 것입니다. 이렇게 동방박사 세 사람은 자기들의 기대와 상식과는 너무나 다른 곳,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가난한 아기에게 경배를 드립니다. 그럴 때에 그들의 영혼 속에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거룩한 기쁨과 평화가 그들의 영혼을 가득 채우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감격합니다. 신의 아들이 우리가 기대했던 그 높고 화려한 곳이 아니라 이렇게 낮은 곳에서 가난한 아기의 몸을 입고 오셨구나.
오늘도 그렇습니다. 오늘도 그렇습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우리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를 원합니다. 어디서 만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 크리스마스 날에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장소, 하나님 만나 배움는 길을 우리에게 신비롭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님을 뵙고 진정으로 예배하기 원한다면 마구간과 같은 낮은 곳으로 내려가라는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원하고 바라는 그런 욕망을 따라서 더 화려한 곳, 더 부유한 곳, 더 높은 곳으로 가려 하지 말고 별이 인도하는 대로 더 낮은 곳으로, 더 가난한 곳으로, 더 약한 자들이 있는 곳으로 내려가라는 것입니다. 높은 곳은 차가운 곳입니다. 햇볕이 내리쪼이는 따뜻한 곳은 아래쪽입니다. 마음을 낮추어서 겸손하게 가지고 낮은 곳에 시선을 둘 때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대접하기를 원하느냐? 나를 만나기를 원하느냐? 진정 나를 만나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잘해주어라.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해준 것이 곧 나에게 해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해인 수녀가 쓴 시 가운데에 좋은 이웃이 되려면 이라는 시가 있는데 그 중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찾았으나 배울 길 없고 내 영혼을 찾았으나 만날 길 없어 가난한 형제를 찾았더니 셋 다 만났다네. 그렇습니다. 어디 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어디 가서 내 영혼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가난한 형제 가운데에서 하나님도 배울 수 있고 내 영혼을 찾을 수도 있고 그리고 가난한 형제도 만날 수 있다는 고백입니다. 여름 성경학교 시즌을 보내면서 우리 교회에서 약한 어린아이들, 자라나는 청소년들, 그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는 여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필리핀 바탕가스를 가게 됩니다. 그곳은 가난한 지역입니다. 일부러 그곳을 찾아갑니다. 유학 가는 것이 아닙니다. 관광 가는 것이 아닙니다. 선교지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곳에 가서 주님이 어떻게 그들을 사랑하고 어떻게 보살피고 계시는지 선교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보면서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고 인격적으로 주님을 체험하고 믿음이 자라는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아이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보낼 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낮은 곳에 마음을 두고 섬기는 마음을 가질 때에 약한 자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의 얼굴을 배움는 복된 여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